자, 프로크리에이트 등 애플 iOS 사용, 애플폰이나 아이패드에서 폰트를 사용하고 싶을 때 방법입니다. 자, 일단 다운로드는 사파리에서만 돼요. 사파리 들어가셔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나오는 폰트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할 수도 있지만, 내 컴퓨터에 저장해서 다운로드 폴더 눌러서 다운로드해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 눈누 사이트에서 예를 들어 여기서 눈누라고 검색하겠습니다. 눈누라고 검색해서 눈누 들어갈게요. 원하는 폰트체를 한번 찾아봅니다. 뭐 쭉 가다가 강원교육 튼튼체가 있네요. 광고나 끄시고요. 강원교육 튼튼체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윈도우용, 맥용이 있네요. 어느 걸 설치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윈도우용 설치하겠습니다. 이거는 저작권 안내네. 자, 이렇게 해서 파일 열어볼게요. 여기 뭐가 있나 눌러서 열어봤습니다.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폴더, 자, 이게 있죠. 강원교육 폰트가 있네요. 예를 들어 TTF는 문서 폰트입니다. 여기 티몬소리 OTF, TTF가 있죠. OTF는 그래픽 디자인할 때 쓰는 폰트, TTF는 문서 서류 작업하는 폰트입니다. 강원교육 튼튼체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클릭하면 나오죠. 자, 이 상단 버튼을 눌러서 프로그램을 선택했는데 iFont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전에 앱스토어에서 i폰트라고 검색을 하시고 i폰트를 다운을 받아 놓은 상태여야 됩니다. 이렇게요. 자, 다시 다운로드 폴더에서 아까 강원교육 폰트 올리기 누르신 다음에 더보기 눌러서 i폰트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지금 import된 폰트들이 쭉 보이죠? 강원교육 Power Extra Bold가 들어와 있네요. Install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허용 버튼을 누를게요. 프로파일이 다운로드가 됐죠? 이건 광고예요. Cancel 누르고요. 올리시고 설정에서요. 프로파일이 다운로드됨 있죠? 강원교육 폰트가 프로파일이 들어와 있습니다. 설치 누르고요. 비번을 클릭합니다. 자, 설치 버튼 다시 누르고요. 완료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원교육 폰트가 프로파일로 들어간 게 보이시죠? 아까 이 프로크리에이트 같은 데서 보면 강원교육 폰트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 강원교육 폰트가 있죠. 강원교육 폰트가 없던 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